열공 벨스열공의 강쌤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2022년도 1회차 고졸검정고시 영어 기출영단어 정복 Day 7 7일차 Build Up Your Vocabulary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네. 예, 여러분들 이제 7, 8, 9회차 3일차만 남았습니다. 힘내시고 한번 쭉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되셨나요? 자, 가봅시다. Stay away from, stay away from, stay away from이죠. From 뭐뭐로부터 멀리 이 자리를 지키고 있다. 그 말은 뭐뭐에서 떨어져 있다. 뭐뭐를 멀리하다라는 뜻입니다. Stay away from tall buildings, tall buildings. 높은 빌딩, tall buildings. May fall on, may fall on. 뭐뭐 위쪽으로 떨어질 수도 있다, 무너질 수도 있다. May fall on, 뭐뭐에 무너질 수도 있다. May fall on. These days, these days, 최근에, 요즘에. These days. Make reservations, make reservations. 예, reservation 자체가 예약이고 make는 만들다인데 그래서 예약을 만들다 하지 않고 예약하다라고 합니다. Make reservations. 신조어들이죠. 다음 show up, show up. 보여주다가 아니고요. 나타나다, 등장하다입니다. Show up. 다음 here are, 그 주어가 여기에 붙습니다. 해석은 here are 주어, 여기에 있다 주어들이 그렇게 해석합니다. Here are, 이거는 좀 비슷하게 한데 다른 차이는 있습니다. There are 하고는 좀 다릅니다. There are는 해석하지 않고 얘만 뭐뭐들이 있다 이렇게 해석합니다. Here are. 다음 tips, tip, 비법, 조언이란 말인데요. Tips. 예, 이거를 갖다가 서비스 봉사료로 해석하시면 안 됩니다. 물론 그것도 팁이죠. 팁은. 그래서는 비법, 조언, tips. 다음 reduce, reduce, 줄이다, reduce. 됐나요? 두 번째. No show customers, no show customers. 한때 뉴스에 등장했었죠. No show 고객들이요. No show. 예약만 하고 나서 예약 당일날 등장하지 않는, 예, 그 가게에 오지 않는 고객들을 no show customers라고 합니다. No show customers. 다음 ask for, ask for. Ask는 묻다, 질문하다인데요. 전치사 for를 쓰게 되면 뜻이 달라집니다. 뭔가를 요구하다, 부탁하다, 요청하다라는 뜻이 됩니다. Ask for. 다음 deposit, deposit. 원래는 동사로 예치하다, 그런 뜻인데 여기서는 이제 흔히 고객들이 뭔가를 예약을 하죠. 미리 예약 주문을 해놓고 본문에 의하면은 어느 정도의 그 좀 예치금을 걸어놓으세요. 우리 그런 말 하지 않습니까? 예치금이라는 표현보다는 우리가 이제 생활상으로 계약금이라는 뜻으로 번역해도 되겠습니다. Deposit. 다음 customer, customer 고객. Lose입니다. 발음 주의해서 우 소리 납니다. Lose, 잃다, 지다. 이 녀석의 과거형은 lost입니다. Lost. 자, lose. 다음 the day before, the day before. 이게 전에라는 뜻인데요. The day before, 뭐뭐하기 전에라는 말보다는 이 자체로 그 전날 그 말입니다. 이렇게 보세요. 이걸 하나의 단어로 보세요. The day before, 전날에. 그리고 forget, forget, 잊다, 잊어버리다, forget. Confirm, confirm, IR입니다. 확인하다. 저 고등학교 단어죠. Confirm. 다음 imagine, imagine, 상상하다, imagine. 됐나요? 자, weather forecasters, weather forecast까지만 하면 일기예보가 되겠습니다. 근데 ER을 붙여서 일기예보를 하는 사람들. 그래서 weather forecasters 하게 되면 일기예보관들입니다. Weather forecasters. 다음 amount, amount, 양. 자, 수가 아니라 양입니다. Amount. 다음 wind speeds, wind speeds, 바람의 속도 해서 한자로 풍속이요. Wind speeds. 다음 paths of storms, paths of storms, 태풍의 이동 경로가 되겠습니다. 태풍이 가는 길, paths of storms, 태풍의 경로. 그 다음 in order to, 요거 잘 나오죠. In order to, 이 자체가 뭐뭐 하기 위해서입니다. So는 그렇게로 해석합니다. In order to do so, 그렇게 하기 위해서. In order to do so. 다음 observe, observe, 관찰하다. Observe. 다음 weather conditions, weather conditions, 기상 조건, 기상 상태 정도 볼까요? 날씨 상태, weather conditions. 그리고요, 이 K가 소리가 나지 않습니다. 묵음이라고 하죠. Knowledge, knowledge, 지식, knowledge. 다음 weather patterns, weather patterns, 날씨 패턴, 일기 패턴 그런 정도가 되겠습니다. 여기까지 2021년도 1회차 기출 고졸검정고시 어휘 Day 7, 7일차 살펴봤습니다. 이어서 8일차로 넘어가겠습니다. 열공하세요. 열공!